세상에 없던 존재가 나타나 판을 뒤엎는 순간이 있다. 마치 조용한 연못에 떨어진 운석처럼 그 파장은 순식간에 산업 전체를 집어삼킨다. 지금 대한민국 콘텐츠 시장의 모든 돈과 권력, 그리고 미래가 단 한 사람의 이름을 중심으로 재편되고 있다. 바로 한일 합작 트로트 서바이벌이 낳은 괴물 신인 빈예서다. 그녀의 등장은 단순한 스타 탄생이 아니다. 이것은 하나의 거대한 산업혁명이며 광고계의 지각 변동을 알리는 서곡이다. 사건의 발단은 내부 보고서에 적힌 믿을 수 없는 숫자 50%에서 시작됐다. 60명의 참가자가 피를 말리는 경쟁을 벌이는 서바이벌 프로그램에서 스트리밍 총 조회수의 절반 이상이 오직 빈예서 한 사람의 무대 클립에서 터져나왔다는 비공식 집계. 이것은 통계가 아니었다. 차라리 재앙에 가까운 경고였다. 제작진은 시스템 오류를 의심하며 세 번이나 데이터를 재검증했지만 결과는 동일했다. 플랫폼 서버는 첫 방송 만에 전례 없는 트래픽 폭주로 비명을 질렀고 긴급 클라우드 증설이 없었다면 방송 자체가 마비될 뻔했다는 후문은 업계의 전설처럼 퍼져나갔다. 플랫폼 관계자는 파랗게 질린 얼굴로 도대체 이 시청자들이 어디서 온 건지 미스터리라며 혀를 내둘렀다. 분석 결과는 더욱 기괴했다. 모바일 접속 87%, 그중 24%가 새벽 3시 이후 접속자. 그리고 가장 충격적인 사실은 일본 오사카와 뉴욕 브루클린에서 접속 피크가 동시에 형성되었다는 점이다. K-팝이 아닌 트로트, 그것도 신인의 무대가 국경과 시차를 넘어 글로벌 팬덤을 실시간으로 결집시킨 것이다. 이 50% 쇼크는 광고주들에게 던져진 가장 강력한 시그널이었다. 그들은 더 이상 시청률 그래프의 완만한 우상향 따위에 만족하지 않았다. 그들은 시장을 독점하고 카테고리를 파괴하며 새로운 소비자를 창조하는 현상을 원했다. 빈예서는 바로 그 현상 그 자체였다. 그녀의 이름은 이제 단순한 시청률 보증수표가 아니라 시장의 룰을 새로 쓰는 게임 체인저의 동의어가 되었다. 예상대로 낡은 시스템의 저항은 거셌다. 4라운드, 제작진은 과열 방지라는 명목 아래 누적 조회수 40% 초과 시 가산점 제외라는 독소 조항을 급조해 대본에 삽입했다. 업계 전체가 누가 봐도 빈예서 저격용지라며 수군거렸다. 그러나 이것은 불길에 기름을 붓는 최악의 자충수였다. 팬덤은 즉각 샵사인 빈예서 안전지대 해시태그 운동으로 맞불을 놓았고 단 하루 만에 25만 건이 트윗이 폭발하며 제작진을 압박했다. 이것은 단순한 팬심이 아니었다. 새로운 시대의 아이콘을 지키려는 대중의 자발적 혁명이었다. 논란이 커질수록 빈예서의 조회수는 역설적으로 더욱 치솟았고 그녀를 향한 대중의 충성도는 광기에 가까워졌다.
온라인 익명 게시판을 중심으로 한 경력 위조설, 오토튠 사용 의혹 등의 음해 공작도 뒤따랐다. 하지만 이 또한 그녀의 가치를 더욱 공고히 하는 계기가 되었을 뿐이다. 팬덤이 자체적으로 제작해 배포한 147페이지 분량의 반박자료와 고등학생 시절 합창대회 라이브 영상은 오히려 그녀의 순수한 실력을 증명하는 가장 확실한 인증서가 되었다. 이 전쟁에 일본 엔카의 여왕 고바야시 사치코가 장르를 초월한 혼의 울림기라는 한국어 글로 참전하면서 판은 글로벌 무대로 확장되었다. 그녀가 던진 샵사인 한국식 나토요리 해시태그는 한일 양국의 문화를 뒤섞는 축제의 장을 열었고, 경제지는 앞다투어 트로트, 케이팝 이을 차세대 한류 블루칩이라는 헤드라인을 쏟아냈다. 누군가의 치졸한 의혹 제기가 아이러니컬하게도 빈예서를 글로벌 아이콘의 반열에 올려놓은 것이다. 광고주들은 이 모든 과정을 숨죽여 지켜봤다. 그들은 깨달았다. 빈예서는 위기조차 기회로 만들고 논란을 팬덤 결집의 에너지로 전환시키는 리스크 관리가 필요 없는 완벽한 투자 상품이라는 것을. 결승전 당일 양재동 세트장은 전쟁터였다. 새벽부터 줄을 선 방청객 3,000명, 2km 넘게 늘어선 대기 차량, 2시간 만에 재료가 소진된 PPL 시식 부스. 이 모든 광경은 빈예서라는 브랜드가 창출하는 오프라인 집객력을 증명하는 쇼케이스나 다름없었다. 그리고 마침내 그녀의 무대가 시작되었다. 반주 없이 터져나온 첫 소절에 객석 전체가 숨을 멈췄고 펑크 리듬으로 전환되는 순간 심사위원석마저 전율했다. 90초가 끝났을 때 점수판이 켜지기도 전에 터져나온 기립박수는 이미 모든 것의 끝이자 새로운 시작을 알리고 있었다. 방송 직후 빈예서 6RG캠은 30분 만에 110만 뷰를 돌파했다. 그리고 마침내 광고주들이 움직였다. 한 대기업은 트로트도 힙해지는 순간이라는 카피와 함께 스마트폰 광고를 제안했고, 글로벌 패션 브랜드는 전통의 재구성 캠페인 모델로 러브콜을 보냈다. 소속사 대표는 재계약 전에 몸값이 로켓처럼 올랐다며 행복한 비명을 질렀다. 첫째, 그녀는 별표 별표 세대 통합의 아이콘 별표 별표이다. 손주와 트로트 얘기를 나눈다는 노년층과 힙합 플레이리스트에 섞어 듣는다는 20대를 동시에 사로잡는 유일무이한 아티스트다. 이는 곧 전 세대를 아우르는 압도적인 시장 장악력을 의미한다. 둘째, 그녀는 별표 별표 장르 파괴의 혁신가 별표 별표 다 변해가 판소리를 넘나들고 펑크와 집시 스케일을 넘나드는 그녀의 음악은 트로트라는 장르의 외연을 무한히 확장시킨다.
이는 곧 어떤 브랜드와 결합해도 새로움과 힙함을 부여할 수 있는 모델이라는 뜻이다. 셋째, 그녀는 별표 별표 서사 그 자체 별표 별표 다 낡은 시스템의 억압을 뚫고 논란을 실력으로 잠재우며 전설의 인정을 받아 왕관을 쓴 그녀의 스토리는 그 어떤 마케팅 서사보다 강력하고 매력적이다. 소비자는 그녀에게서 자신의 열망을 보고 그녀의 성공을 통해 대리만족을 느낀다. 뮤직테크 스타트업의 신규 가입자가 36% 급증하고 투자사들이 그녀의 IP를 활용한 NFT와 포토카드 등 2차 수익 모델을 논의하기 시작했다. 빈예서는 이제 방송가를 넘어 IT, 투자, 패션, 유통산업 전체를 뒤흔드는 중심축이 되었다. 그녀가 다음 무대 편곡을 위해 레코딩 스튜디오 야간 사용 신청서를 채우는 그 순간에도 그녀의 경제적 가치는 천문학적으로 불어나고 있다. 진짜 스타는 숫자로 움직이지 않지만 아이러니컬하게도 그렇기에 시장은 그녀를 숫자로 증명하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다. 빈예서라는 로켓은 이제 막 대기권을 돌파했을 뿐이다. 그녀가 만들어갈 새로운 산업의 지도는 이제부터 시작이다. 광고주들이 줄을 서는 이유. 그녀의 몸값이 천정부지로 솟구치는 진짜 이유는 바로 이 지도라는 단어에 함축되어 있다. 빈예서는 단순히 유행하는 상품이 아니다. 그녀는 낡은 트로트 시장을 재편하고 힙합 플레이리스트에 트로트를 넣게 만들었으며 손주와 할머니가 함께 이야기할 공통의 주제를 던져주었다. 그녀의 등장으로 뮤직테크 스타트업의 AI 알고리즘이 긴급 업데이트되었고 글로벌 패션 브랜드는 전통의 재구성이라는 캠페인을 기획했다. 그녀는 하나의 거대한 산업 생태계를 움직이는 동력이자 그 자체가 새로운 시장이다.